어둠, 밤이 어둠을 다스리지 못하고 우리의 눈이 어둠을 보지 못할 때 어둠은 공포가 된다. 어둠이 온통 칠흑처럼 깜깜한 것은 아니다. 어둠도 빛과 색깔이 있고 희로애락의 감정도 있다. 우리는 어둠 속에서 잉태되어 생명을 얻고 성장한다. 자궁이 빛이었다면 우리의 삶은 투명한 시험관 같을 것이다. 어둠이 포근한 모성이 아니었다면 우리의 삶은 거칠고 투박할 것이다. 어둠이 있기에 꿀잠으로 안식을 얻고 눈부신 빛으로 열리는 새 아침에 기도한다.